저기요, 그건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이번 연휴가 정말 길잖아요. 이번 연휴에는 애기도 봐야 하고 해서 식단 없이 그냥 마음껏 먹을 거거든요. 연휴 시작 날인 오늘 금요일 사십육 점 팔오입니다. 마음껏 먹는 대신 제가 좋아하는 제품을 챙겨 먹으면서 과연 몸무게 변화가 얼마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침을 엘라 밥 먹이느라고 아예 못 챙겨 먹어가지고 제가 또 맥도날드 먹는 조합이 있거든요. 치팅데이나 뭐 이렇게 연휴 때는 사실 식단 해서 뭐해요. 맛있는 거 너무 많으니까 최대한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만약에 쪘으면 그 후에 빼자 라는 마인드인데 제가 뭐뭐 시켰냐면 저의 최애 조합이에요. 빅맥 라지 세트와 샹하이 치킨랩 플러스 치킨 텐더 그리고 치즈 스틱 이렇게 그리고 스프라이트 이렇게 시켰어요. 저는 일단 빅맥을 먹을 때 일단 한번 눌러줘요. 꾹 누른 다음에 중간 빵을 뺍니다. 김치를 싹 털고 고기를 올리고 그래서 빵을 두 개를 빼요. 그런 다음에 치즈 스틱을 올려서 케이준 소스를 찍어 먹어요. 살짝 뿌려줘도 맛있고. 이야, 맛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감자튀김이 엄청 맛있게 먹었네. 제 팬들은 다 알 텐데 저 감자튀김을 엄청나게 좋아해요. 음. 이렇게? 음? 너무 맛있어. 음! 먹을 뻔했다. 연휴 동안에 먹고 싶은 거 다 먹는 대신 온리추얼 슬리밍컷 다이어트를 정말 잘 챙겨 먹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몸무게를 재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삼시세끼 다 챙겨 먹고 있는데 몸무게 변화가 정말 조금밖에 없어요. 진짜 신기하긴 해요. 뭘 먹기 전에 먹거나 후에 먹는데 후에 먹으면 까먹을 때가 많아서 그냥 전에 먹을 때가 더 많아요. 막 먹기 시작했으니까.
음. 이번 연휴가 길잖아요. 그래서 진짜 마구마구 먹고 있어요. 근데 이게 확실히 육아맘들은 공감하실 텐데 아기를 보아야 되면 체력적으로 안 먹으면 안 돼. 야, 엘라를 지금 계속 보면서 좀 힘들기는 한데 애기가 너무 행복해. 그래서 잘 챙겨 먹고 힘을 내며 육아를 해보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다. 서브웨이 편에 다이어트 조합으로 먹는데 음료는 닥터페퍼 먹는다고 댓글 달리더니 평상시 때는 탄산을 먹진 않는데 피자를 먹는다거나 햄버거를 먹는다거나 아니면 샌드위치에 칩스를 먹는다거나 그러면 탄산이 필요하죠. 마지막! 음. <laughs> 저기요, 그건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laughs> 오잉? <laughs> 어, 고기 그렇게 식혀서 먹을 거예요? 어, 뜨거운 거 그렇게 식혀서 먹을 거예요? 어구, 잘했어요, 우리 애기가. 근데 이사 다 식은 것 같아요. 어, 다 식은 것 같아요, 아가야. 자, 이제 먹자 끄고. 추석 연휴는 대충 뭐 안 봐도 뻔하죠, 뭐. 요런 느낌?
엘라야, 뛰지 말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아이고, 잘 갔네. 홍보하세요. 어, 그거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피카뿌 책을 이제 엘라 혼자 하네. 연휴 아직도 안 끝난 거 싫어임. 오, 굉장히 터프하시네. 오! 아, so pretty, baby. <laughs> 엘라 윙크. 엘라 윙크. 엘라 윙크. 아, 하지마. 밥 먹어.
지금 외가댁 식구들과 만나러 아빠를 뵈러 가고 있습니다. 명절이 되면 항상 더 보고 싶은 우리 아빠. 세상 멋쟁이 보고 싶어. 사랑해. 드디어 모였습니다. 별디끼리 맛있는 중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을 거니까. 너 이거 먹고 있어? 나 가져왔어.
그래, 오래 걸려. 냉동이 아니고 냉.
가져왔어? 제가 내돈내산으로 선물했거든요. 추석 선물. 오! 크로스.
아, 나 이거 올린 거 봤어.
승모도 하나 드릴까?
어, 나한테도
이거 믿고 많이 먹을 거예요.
언니가, 언니가 알아서.
그치?
오, 진짜.
진짜 잘 가.
언니가 잘 간다고 나한테 해서 난 진짜 먹었는데 며칠 먹었거든?
내가 그래서 보내준 거거든. 좀 맛있지 않아?
맛있어. 맛있어. 약간 간식 같아.
Happy 추석! Love you! 체다 치즈, 오, 모짜. 음! 여기 이렇게 통으로 치즈 조각이 들어있어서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가 치즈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아예 통으로 들어있어, 치즈가. 엄마, 다음에는. 음! 그리고 떡볶이에 분모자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분모자가 있어요. 체다 치즈. 음. 맛있어. 저는 한 번 시킬 때 많이 시켰다가 냉동실에 쟁여놨다가 에어프라이어 해 먹으면 진짜 그냥 즉석에서 해주는 맛이거든요. 꿀팁! 음. 아, 근데 전 설탕은 안 뿌려요. 설탕 없이 먹습니다. 다 먹어버렸다. 아무래도 이번 추석 연휴가 워낙 길었다 보니까 이런 핫도그나 햄버거, 피자 같은 배달 음식도 굉장히 많이 시켜 먹었고 또 기름진 음식도 많이 먹게 되니까 제가 정말 매일매일 온리추얼 슬리밍컷 제품을 챙겨 먹었거든요. 일 때문에 급격히 감량을 할 때 온리추얼 슬리밍컷과 함께 하면서 그 목표했던 몸무게 찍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추석 연휴도 워낙 많이 먹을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몸무게 유지만 하자라는 생각으로 이거를 매일매일 챙겨 먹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 커팅 그리고 혈당 커팅도 둘 다 해주는 제품이어서 먹으면서 좀 안심이 되는, 그리고 매일매일 이제 화장실을 잘 가게 되니까 밑배가 좀 가벼워지는 느낌이 나면서 그 다음날 좀 죄책감이 덜한다고 해야 되나? 내돈내산으로 주변 분들께 정말 많이 선물을 했던 제품인데 진짜 반응이 다들 너무 좋았고 재구매를 일으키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선물하면 굉장히 피드백이 좋은 제품이어서, 그리고 요즘에는 백화점이랑 올리브영에서도 손쉽게 구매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보이면 보일수록 어? 되게 내심 뿌듯한 느낌? 내일이면 연휴가 끝나요. 그래서 내일 연휴 초반에 찍었던 몸무게 체중 영상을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찍어보려고 하는데, 과연 몸무게가 유지가 됐을지 아니면 조금 늘었을지. 근데 조금 늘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연휴 동안 운동도 아예 못하고 정말 먹고 육아만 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무튼 저는 핫도그 두 개와 떡볶이를 클리어하고 다시 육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과연 내일 공복 몸무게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같이 한번 재봅시다. 꾸꾸! 저와 수제비를 시켰습니다. 음. 탄수화물 폭탄. All clear. 역시 튀긴 건 다 맛있죠. 드디어 길고 긴 연휴가 끝났습니다. 예! 공복 몸무게는 어떻게 되는지 저도 너무 궁금한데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진짜? 거의 안 쪘는데요? 어, 대박인데? 그렇게 먹었는데 좀 사십칠 킬로그램 나왔어요. 너무 신기하다. 드디어 연휴가 끝났습니다. Yes. 저는 연휴가 끝나고 이제 열심히 또 일을 하러 출근을 했는데요. 연휴 내내 정말 기름진 음식도 많이 먹고 탄수화물도 정말 많이 섭취했는데도 이 제품 먹으면 화장실을 잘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가볍게 연휴 끝나고도 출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비타민도 들어있어서 육아할 때도 조금 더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 동안 정말 먹방을 찍었지만 그래도 몸 가볍게 기분 좋게 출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전 열심히 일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